토끼가 어찌 궤변을 늘어놨든지 용왕이 딱 돌렸겠다. 허허, 하마터면 아까운 인물 죽일 뻔했구나. 여봐라, 토공을 해하는 자는 경매를 보낼 터이니 각별히 조심하도록 하라. 전상에다 술창 차려 토끼를 바치고 뜻밖의 수궁 풍류가 낭자할제 왕자진의 봉피리 곽여사 죽장고 궁정적궁 성현자 거문고 성동둥동 장자방의 옥동수 띠띠로리로리로 해강해금이며 완조구 휘파람 격타과 주영적 능파사 보아사 우이고 재련고 곁들여서 노래할제 낭자한 풍악소리 수궁이 진동한다. 토끼도 신명내요. 앞발을 묏산자 뿌리로 딱 제껴들더니 한번 놀아보는디 앞내버들은 정포장 두르고 뒷내 버들은 유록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늘어져 준비 준홍을 못 이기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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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일 주고 어머니는 공을 지고 아버지는 누구를 지고 누구 지리 지리 누구 지리 앞발을 번쩍 축혀 들더니 졸랑졸랑 눈인다.